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나누는 이곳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라라라라라라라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나누는 이곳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라라라라라라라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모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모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모이는 곳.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신광의 영아부 친구들, 드디어 사월의 마지막 주예요. 시간은 참 빨리 지나가요. 그런데 이 주어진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쌓이는 시간으로 믿음을 가지고 멋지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오늘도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볼까요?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용서하세요 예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나는 여호와이다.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 쉽게 노하지 않으며 사랑과 진실이 큰 하나님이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쨍그랑! 어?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화분을 깨서 엄마에게 야단 맞았어요. 실수로 깼는데 엄마가 모르고 야단 치실 때는 정말 속상해요. 그리고 밥을 골고루 안 먹는다고 아빠한테 혼났어요. 아빠에게 야단을 맞으면 나를 위해 혼내신다는 것을 아는데도 괜히 마음이 슬퍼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잘못해도 다시 용서해 주시는 분이 나와요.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잘못을 해도 용서하고 또 용서하시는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성경 말씀 속에서 만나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시내산에 올라간 지 한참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았어요. 어? 모세가 왜 안 오지? 우리끼리 제사를 드립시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금을 모아서 송아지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금송아지를 자기들의 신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처럼 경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하고 말았어요. 그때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두 돌판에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을 받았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오던 모세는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모세는 너무 화가 나서 두 돌판을 던져버렸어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죄를 저질렀나요? 금송아지 모양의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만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찬양과 영광을 돌렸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모세는 죄를 지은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모세의 기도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 주셨을까요? 아니면 무서운 벌을 내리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돌판 두 개를 만들어서 시내 산으로 올라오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이 두 돌판을 만들어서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겨 주었어요. 모세는 백성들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어요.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는 분이세요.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적 없나요?
저 인형 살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고집을 부리고 짜증을 낸 적이 있나요? 메롱, 너랑은 안 놀아 하면서 나보다 약한 친구를 놀리거나 미워한 적은 없나요? 다 내 거야. 나 혼자 먹을 거야. 내 것이 있는데도 동생이나 다른 친구의 것까지 가지려고 욕심 부린 적은 없나요? 우리는 모두 죄인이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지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또 친구를 미워하고 욕심을 부릴 때도 많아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모세처럼 두 손 모아 기도해야 해요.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죄를 지었거나 지은 죄가 생각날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들고 왔어요. 바로 다음 주는 언니, 오빠들과 또 멋진 어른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예배를 드려요. 줌이라는 것을 통해 예배를 드릴 텐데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함께 화면을 통해 보이는 친구의 얼굴, 언니 오빠들의 얼굴을 보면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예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마음을 느끼는 시간이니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을 기대하며 다음 주 오전 열한 시 대예배 때 만나요. 그럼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